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OBDP-AK-K50 모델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차량에 필수로 설치해야 하는 장비 중 하나가 바로 이 대시캠인데요. 특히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가득한 제품이에요. 가성비 있게 알뜰폰 유심이나 데이터 쉐어링 유심 등을 대시캠에 장착하면 스마트폰 없이도 독립적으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게이션 같은 앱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따로 없는 차량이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기본 구성품에는 대시캠 본체, 24시간 모니터링 전원 케이블, AUX 케이블, GPS 모듈, 차량용 충전기, 필요시 후방 카메라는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전원을 자동차에 직접 연결해야 하며, 전원 연결은 사용설명서를 참고하시 바랍니다. 우선 화면 크기는 10.26인치이며 넓은 화면 덕분에 내비게이션을 볼 때나 영상 시청 시에도 정말 편리합니다. 자동차 시동을 켠뒤 빠르고 안정적인 실행이 가능해요. 네트워크는 포지를 지원하니까 빠른 속도로 내비게이션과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고요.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해 스마트폰과 연동할 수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기본으로 720p 화질을 지원하고 후방 카메라는 옵션으로 1080p 화질까지 제공해 후진시에도 선명한 화질로 후방 상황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전 테스트를 위해 집에서 필요한 어플 등을 먼저 설치한 뒤 자동차에 설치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대시캠 자체 OTA 업데이트 기능이에요. 대시캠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텐데요. KOC 모델은 OTA를 통해 간편하게 최신 기능을 업데이트 할수 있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답니다. 사운드는 AUX와 블루투스, FM 트랜스미터 기능도 지원해서 차량의 오디오 시스템과 완벽하게 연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시캠 소리와 자동차 음악 등을 분리해서 들을 수 있는 앱볼리 기능이 있어서 취향에 맞춰 음악을 듣거나 전화 통화를 할 때도 정말 편리하죠. 그래서 이 제품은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량에도 스마트폰 없이 편리하게 길을 안내 받을 수 있고 넷플릭스와 유튜브도 별도 실행할 수 있어서 여러분의 정차 중이거나 휴식을 취할 때 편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 운전이 가장 중요한 만큼 꼭 주행 중 영상 시청은 피해주세요. 유심은 일반 스마트폰 유심과 동일한 마이크로 유심을 지원하며 유심 가이드를 사용해 유심칩을 아래로 향하게 하여 슬롯에 장착하면 됩니다. 유심 장착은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깊숙이 넣어야 합니다. 이 K50 모델은 내비게이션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유튜브와 넷플릭스 같은 앱도 정차 중이거나 휴게소 등에서 쉴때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어서 긴 여정에서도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운전 중에는 절대 영상 시청은 금지라는 거 아시죠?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이 대시캠의 ADAS 시스템 덕분에 운전 중에는 전방 충돌이나 차선 이탈 경고 같은 기능이 있어서 운전이 편리합니다. 이 대시캠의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24시간 주차 모니터링 기능이에요. 주차 중 차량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수 있어서 주차장에서 일어나는 작은 사고에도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K50 대시캠 리뷰를 자세히 알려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3만 원에 구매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단말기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안드로이드 13 운영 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앱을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품의 디자인부터 주요 기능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첫눈에 들어오는 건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크기는 손바닥에 들어올 정도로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차량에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죠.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는 마이크로 SD카드 슬롯과 USB 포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안드로이드 13 운영 체제에서 외부 파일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 과정은 정말 간단합니다. 단말기를 차량의 안드로이드 오토, USB 포트에 연결합니다. 차량의 전원을 켜고 스마트폰 블루투스로 단말기와 연결하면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13 운영 체제가 내장된 기본 화면이 나타납니다. 처음 설정 시 언어를 한글로 변경하고 스마트폰의 핫스팟 기능을 이용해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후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앱을 간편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꼭 유의해야 할 점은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 제품에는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넷플릭스, 유튜브 등의 앱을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저장 장치를 연결하면 미리 저장된 콘텐츠를 재생할 수 있어 인터넷 연결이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미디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단말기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약 3만원대의 가격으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독립적으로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저장 장치를 통한 콘텐츠 재생 기능도 매우 유용하며 설치와 사용이 쉽다는 점에서 가성비 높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 방법은 첫 화면에 있는 스피드 플레이 아이콘을 누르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카플레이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티맵, 카카오 네비 등과 같은 내비게이션 앱들도 문제 없이 작동하며 무선 상태에서도 지연이나 끊김 없이 매끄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접속 후에는 퍼마타오토 앱을 통해 유튜브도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티맵이나 기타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앱들도 원활하게 구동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입니다. 주의하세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품을 개방하면 대시캠 본체, 전원선, GPS 안테나, 후방 카메라, 길이 6m, 사용 매뉴얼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원 입력은 C타입이기 때문에 집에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자동차에 설치하기 전에 미리 테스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 시간은 약 30초 정도 걸렸으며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후 안드로이드 오토 버튼을 실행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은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 연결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과 어플 내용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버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사운드는 내장 스피커, 자동차 FM 주파수 연결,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며 운전 중 음악을 자주 듣고 음질에 민감하신 분들은 FM 주파수를 연결해 자동차 스피커에 듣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내장 스피커를 기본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 기능인 유심을 끼워서 단독으로 TMM 대비 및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고 테스트하겠습니다. 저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하고 있으며 데이터 쉐어링 서비스 유심을 장착하였습니다. 데이터 쉐어링 또는 데이터 나눠쓰기는 현재 이용 중인 데이터를 나눠쓰는 개념으로 매월 이용요금 없이 초기 유심비만 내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통신사별로 해당 서비스가 되는지 확인한 뒤 데이터 쉐어링 유심을 장착한다면 매월 통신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유심은 데시캠 뒷면에 장착하면 되며 사이즈에 맞춰 유심 가이드를 이용하였습니다 유심 장착 후 왼쪽 상단 포지라고 나오면 유심이 인식된 상태입니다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어플 설치하겠습니다 티맵 설치 후 넷플릭스도 설치하였습니다 유튜브는 기본 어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가 되지 않아 넷플릭스 APK 파일을 다운받아 설치하였습니다 T맵 설치 후 실행을 하였으며 길찾기, HUD 모드, 아리아 호출 등 음성 이식도 잘 되고 T맵도 잘 작동되었습니다. 이제 자동차에 데시캠을 장착해 T맵 내비게이션 단독 실행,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영상 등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차에 후방 카메라가 달려있어서 데시캠 후방 카메라를 별도 설치하지 않고 데시보드 위에 올려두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대시캠 본체 거치대 에 설치를 하기 전 전방 시야및 깔끔한 인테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자석 거치대를 이용해 본체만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치대 장착 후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과 GPS 안테나 연결을 마치고 주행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단독 티맵을 통해 주행할 때 길찾기 등 탐색 기능이 빠르게 작동되어 이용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다시 탐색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녹화 영상도 해장도가 높아 일반 2 채널 블랙박스 수준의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녹화 화면은 이렇게 전방 후방 파일이 저장되며 블랙박스 및 화면 세팅은 설정 아이콘을 선택해 세팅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음질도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좀더 깔끔한 음질을 원하신다면 FM 주파수 연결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FM 주파수는 미세한 노이즈가 들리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옥수 연결은 안됩니다. 이 제품은 일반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 전용 대시캠 대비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스마트폰 없이 자동차 내비처럼 편하게 티맵 및 카카오 내비, 유튜브 등을 실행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린 제품입니다. 아리야 티맵 HUD, 알리 익스프레스, 안드로이드.